닌텐도 스위치2로만 플레이할 수 있는 별의 커비 디스커버리 스타리월드. 이 스타리월드는 메인 스토리와는 별개로 진행되며 메인 스토리의 내실 초원을 클리어하면 진행할 수 있어요. 마을에 있는 스타를 타고 월드 맵으로 이동하면서 지금부터 스타리월드를 100% 클리어하는 과정을 차근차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평화롭게 하늘을 누비는 커비와 에피린, 그리고 역시나 평화를 가만히 냅두질 않는 스토리. 파란색 유성이 떨어지면서 잔해를 곳곳에 흩뿌려요. 잔해가 떨어져 나간 중심은 바다에 처박혀 거대한 섬이 되는 것으로 스토리가 시작됩니다. 유성의 충격으로 생성된 화산섬에 들어가면 아까의 파란색 수정이 홀딱 벗겨진 유성 하나가 보여요. 유성에 다가가는 커비 옆으로 혼자 커스터마이징 기깔나게 한 웨이들디가 말을 겁니다. 이 녀석은 우주의 신비에 대해 연구하고 있는 천문학자 웨이들디라고 하고, 최근 유성의 전설에 대해 조사하던 중 때마침 재앙을 낳는 어둠의 별이 이렇게 모습을 드러냈다고 하네요. 어둠의 별에서는 재앙이 탄생하여 모든 것을 집어삼키지만 빛의 별이 있으면 그 재앙을 봉인할 수도 있다고 합니다. 대충 감이 오시죠? 이게 빛의 별이고 커비가 모아야 됩니다. 빛의 별은 반짝이며 정령같이 생긴 뚱땡이로 변하고 이 뚱땡이가 유성에 닿으면 어둠의 별이 봉인돼요. 하지만 하나로는 택도 없어 보이니 곳곳에 흩뿌려져 있는 빛의 별, 즉 스타리를 구해 어둠의 별을 완전히 봉인해야 됩니다. 오늘도 고생하는 우리의 커비. 월드 맵으로 나가며 스타리가 떨어진 자리에 스테이지가 생겨나요. 이제부터 본격적인 게임 시작입니다. 스타리 스테이지는 한 챕터당 2개씩 있으니 2개씩 6챕터, 총 12개의 스테이지가 있어요. 스테이지 클리어 방식은 기존 메인 스토리와 똑같아 100%를 위해선 미션을 전부 클리어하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 스타리 스테이지에 입장하면 메인 스토리와 맵이 비슷하지만 주위에 수정이 박혀있는 모습을 볼 수 있어요. 앞으로 나아가면 스타리 플라워라는 게 있는데 이를 건드리면 맵이 조금씩 변형됩니다. 신기하면서도 이쁘죠. 어두운 숲속을 지나 밖으로 나가면 트레일러로 보았던 그 장면이 눈앞에 펼쳐집니다. 수정이 빌딩에 떨어지며 맵을 변형시키고 몬스터도 대가리에 수정 박힌 모습으로 진화하게 돼요. 이후 수정이 맵을 완전히 뒤엎는 광경을 보면 그저 아름답다고밖에 할 말이 없어집니다. 내가 이거 보려고 4개월을 기다렸다. 이제 100%를 향해 쭉쭉 나아가 볼게요. 처음으로 마주하는 변형된 잡몹과 인사하면 와우! 뒤지게 아픕니다. 역시 추가 DLC 아니랄까봐 잡몹에서부터 게임 난이도에 대한 걱정이 물씬 다가오네요. 일단 스타를 머금고 어떤 수정을 건드리면 없던 지형이 생겨나게 됩니다. 스타리 스테이지는 대체적으로 이렇게 지형을 만들어가며 나아가는 기믹이 많아요. 계속해서 올라가다 보니 빌딩 안쪽에 스프링이 반짝입니다. 에이, 별의별 걸 다 처먹는 커비도 설마 이거를 먹네요. 점프키를 누르면 높게 점프하고 공격키를 누르면 아래로 내려찍는 머금기입니다. 성능으로만 봤을 땐 매우 좋은 능력입니다만 아무래도 비주얼이 좀 그렇죠. 높이 점프로 건물을 누비고 꼭대기에 스타를 타고 건물을 넘어가면 떡하니 놓인 스타리 하나를 막아서는 잡몹들. 흡입하고 빠르게 처리해주면 잡몹 보스가 등장합니다. 와일드 프로스티인데 앞에 결정화라는 수식어가 붙었어요. 그리고 수염마냥 수정이 얼굴에 덕지덕지 붙어있는데 꼴에 강화되었다고 공격속도가 좀 더 빨라진 느낌이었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커비가 더 빨라요. 스타 뱉어주면서 컷. 길을 가로막던 결계가 사라지면서 스타리를 구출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 기세로 남은 스타리들과 미션을 쭉쭉 완료해볼게요. 스프링 머금기로 큰 거북이를 박살내주며 첫 번째 스테이지를 완벽하게 클리어해줍니다. 두 번째 스테이지. 평범하게 진행하던 도중 처음 보는 몬스터가 등장했어요. 겉면이 수정으로 뒤덮여 있어 한번 처치할 때마다 수정이 박살나기 시작합니다. 수정을 두 번 파괴하고 마지막 몸이 훤히 드러났을 때 처치하면 완벽하게 처리할 수 있어요. 피해를 입지 않고 쓰러뜨리기 미션까지 클리어. 그렇게 두 번째 스테이지도 완벽하게 끝내주었습니다. 1챕터를 끝내면 커비가 마을로 이동되고 마을에는 아까 보았던 천문학자 웨이들디가 벤치에 앉아있어요.
남 쎄 빠지게 일하는데 일 시킨 장본인은 태연하게 망원경이나 쳐보고 앉았습니다. 아주 괘씸하기 짝이 없어요. 말을 걸면 빨리 스타리들을 구출하라 재촉하고 유성을 조사하는 과정에서 새로운 피규어를 발견했다고 합니다. 뽑으려면 돈 내래요. 이 새끼 스타리고 자시고 장사하러 온 거 아니야? 기분이 매우 언짢지만 100%를 위해 피규어를 뽑아야 되긴 하니 스토리부터 클리어하고 다시 오겠습니다. 다음은 바다가 주무대인 2챕터. 앞으로 나아가다가 뜬금없이 수정이 물에 처박히면서 수면 아래의 모습이 드러나게 돼요. 스타리월드는 기존의 맵과 똑같은 초반 구역에서 스타리 오브젝트에 의해 새로운 길을 창조해서 나아가는 방식이라 메인 스토리를 깨자마자 스타리월드를 플레이하면 더욱 인상 깊게 플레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수면 아래를 누비다 보면 눈앞에 톱니바퀴가 덩그러니 놓여있어요. 역시나 빨아들이면서 새로운 머금귀 등장입니다. 톱니바퀴 머금귀는 벽을 향해 대시를 하면 벽에 붙을 수 있어 지상 벽면 할 거 없이 자유롭게 지형을 오갈 수 있어요. 그런데 스타리월드에서 새롭게 등장한 머금귀들이 스프링 머금귀는 삼각 머금귀, 톱니바퀴 머금귀는 자동차 머금귀처럼 기존 머금귀의 완벽한 상위호환으로 느껴지는 게 없잖아 있습니다. 제작사들도 만들면서 아차 싶었지 않았을까 하지만 어차피 새로운 머금귀들은 스타리월드에서만 즐길 수 있으니 여러분들도 스위치2가 있으시다면 한번 직접 플레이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릴게요. 2챕터도 전부 클리어해주고 다음은 놀이공원 테마인 3챕터입니다. 역시나 초반 부분은 메인 스토리 스테이지와 똑같지만 스타리 오브젝트를 건드리면서 이번엔 공중으로 올라가네요. 게임을 플레이하면서 계속 느끼는 거지만 맵 하나는 진짜 겁나게 이쁩니다. 3챕터는 크게 특별한 부분이 없어 빠르게 넘어가주고 다음으로 진행하는 얼음 테마의 4챕터. 스테이지를 진행하던 도중 등장한 잡몹 보스를 빠르게 해치워준 뒤 앞으로 이동하면 수상할 정도로 매끈한 지형과 수상할 정도로 삐까번쩍한 간판이 보여요. 얼추 아시겠죠? 간판 머금고 let's go! 스타리월드의 마지막 신규 머금귀 간판 머금귀는 특정 지역에서만 플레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쭉 내려가면서 특정 기믹을 수행하면 스타리를 얻을 수 있는데 이거 컨트롤하기가 생각 이상으로 빡세요. 방향키를 눌러도 원하는 곳으로 빠딱빠딱 움직이는 게 아닙니다. 추가로 몬스터를 스핀 돌진으로 처치하면 가속을 받게 되어 이를 이용한 가속 점프 구간 때문에 난이도는 배로 올라가요. 하지만 다행히 간판 머금귀는 실패해도 재도전이 있으니 다시 한번 도전하며 4챕터도 완벽하게 끝내줍니다. 5, 6챕터는 지금까지 플레이했던 챕터들의 응용 버전이라 시간이 오래 걸릴지언정 크게 어려운 부분은 없어 지금까지의 메커니즘을 잘 익혔다면 무리 없이 클리어가 가능해요. 마지막 스테이지의 마지막 구역에서 좁혀오는 벽을 점프로 올라가 정상에 도달해주면 드디어 120마리의 스타리들을 전부 구출할 수 있게 됩니다. 모든 스타리들을 구조한 증표로 피규어를 얻어주고 스타리월드 스토리를 끝내기 위해 화산섬으로 이동해줄게요. 화산섬에 도착한 커비, 마지막 봉인을 메꾸기 위해 스타리들이 어둠의 별로 나아갑니다. 아이 새끼들 부실공사했어요. 힘겹게 다 구해놨더니만 은혜를 엿으로 갚아버리는 스타리들이었습니다. 어둠의 별에서 탄생한 무언가가 스타리들을 흡수하기 시작해요. 가까스로 도망친 스타리들이지만 그것마저도 싹싹 먹기 위해 쫓아가는 보라색 지점토. 커비가 각오를 하며 나아가자 마자 바닥이 꺼집니다. 야, 너 hovering 어디다 팔아먹었냐? 지하에서 눈을 뜬 커비. 겁나게 긴 맵을 쭉 이동하면 중앙에 스타리 오브젝트가 보여요. 활성화하여 길을 만들어주고 끄트머리로 가는 길에 능력들이 잔뜩 생겨났지만 근본 중에 근본 노멀 커비로 지점토를 혼내주러 가보겠습니다.
에스컬레이터를 타고 도착한 곳에서 본 광경은 보라색 지점토의 식사 타임이었어요. 스타리를 흡수해 어둠의 별에서 탄생한 별에 기생하는 멸망의 결정체 제넬 메피리스. 일단 생김새는 메인 스토리 최종 보스인 에피리스와 비슷하지만 간지나 보이는 건 다 때려박은 듯한 눈아픈 보스예요. 전투 시작합니다. 라고 하면서 뭔가 비장하게 보여드리고 싶지만 보스의 공격이 전부 수정잔상을 생성한다는 것 외에는 기존의 에피리스와 패턴이 거의 유사하기에 조금만 익숙해지면 곧바로 클리어할 수 있어요. 하지만 절대 여기서 끝낼 커비 제작사가 아니죠. 보스가 빤스런을 치나 싶더니 기를 모아 전장의 수정들을 전부 빨아들입니다. 아니 뭐 이렇게 해봤자 얼마나 대단하게 나오려고. 어? 어? 얘를 잡으라고요? 포켓몬 나물뱀이의 그 짤이 생각나는 구도. 매우 당황스럽지만 곧바로 전투가 시작됩니다. 하지만 다행이라 해야 할지 덩치에 비해 패턴의 전조가 확실하고 단순해서 패턴을 몇 번 보기만 하면 곧바로 잡을 수 있을 정도의 보스였어요. 자세한 보스의 패턴과 전투 플레이는 따로 제작한 스타리월드 최종 컨텐츠 영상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게 처치한 거대 제넬 메피리스, 드디어 스토리가 끝나나 싶었지만 아, 또 있네요. 1, 2페이지에 이은 3페이지. 스타리 스테이지의 구성이 무언가 부실하다 싶었는데 마지막 보스에다가 고봉밥으로 담아놓은 거였어요. 3페이지 같은 경우에는 보스가 수정으로 꽁꽁 싸매 있는데 이러한 보스에게 데미지를 넣으면 수정에 금이 가면서 수정이 깨지면 체력 데미지를 줄 수 있게 됩니다. 다시 수정에 들어가서 반복. 최종의 최종장이라 뭔가 대단한 게 나오나 싶었지만 노멀 커비로도 1분 언저리가 걸리는 슴슴한 보스예요. 아무튼 마지막으로 공격을 넣어주면서 최종 보스 제넬 메피리스까지 마무리해주었습니다. 보스가 소멸하면서 스타리들이 복구되고 스타리들은 다시 어둠의 별을 감싸며 완벽하게 봉인을 하게 돼요. 그렇게 스타리월드의 스토리는 끝이 납니다. 하지만 진짜 끝은 아직 남아있죠. 스토리를 끝내고 등장한 디 얼티밋 컷 제트 EX라는 최종 컨텐츠와 스타리월드 피규어를 전부 모아야 합니다. 디 얼티밋 컷 제트 EX 같은 경우는 아까 소개드린 영상을 확인하시면 되고 진짜 마지막 단계인 피규어 가차를 해볼게요. 피규어는 두 개의 시리즈가 있고 시리즈 1은 43개, 시리즈 2는 42개를 획득하면 됩니다. 먼저 시리즈 1 뽑기를 선택하면 무려 150 스타리 코인에 한 번 뽑을 수 있어요. 스타리 코인 같은 경우에는 일반 코인과 달리 수급처가 매우 부족해 겨우 모은 스타리 코인으로 뽑기를 내서 이딴 비치볼 같은 걸 뽑아야 하는 꼬라지를 보면 억장이 무너집니다. 결국 3750코인을 사용해 시리즈 1 뽑기를 컴플리트하고 남은 시리즈 2 뽑기로 게임을 마무리하려 했지만 한 번 뽑는데 100코인이 늘어난 250코인. 아니 얘 아무리 봐도 장사하러 왔다니까? 약 8000코인을 싹싹 긁어 가차를 냈으나 8개나 부족한 시리즈2 컬렉션. 하지만 천만다행으로 마을의 교환 웨이들디에게 가면 레어 스톤 하나와 가지고 있지 않은 피규어를 교환해줘요. 레어 스톤 8개와 맞바꿔 모든 피규어 수집을 완료해주고 천문학자 웨이들디에게 말을 걸면 드디어 스타리월드 컴플리트를 완수할 수 있게 됩니다. 이렇게 닌텐도 스위치2 에디션 별의 커비 디스커버리 스타리월드를 플레이해봤어요. 업그레이드 팩이 2만원의 값어치를 하냐 물어보신다면 스타리월드는 고사하고 프레임을 기존 30프레임에서 60프레임으로 올려준 것만 해도 그 값어치는 충분히 한다고 봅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